다항식의 곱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다항식 A 플러스 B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항식 C 플러스 D가 있는데 이 둘을 곱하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될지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리가 배운 걸 이용하자면 쉽게 요 C 플러스 D라는 것을 통째로 그냥 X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어떤 식이 되냐 하면 A 플러스 B에다가 X가 곱해진 꼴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거 우리가 분배 법칙 알고 있잖아요. 요렇게 두 개 곱하고 요렇게 두 개 곱하는 겁니다. 결국 얘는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x가 누구였냐 하면 c 플러스 d였습니다. 따라서 요건 다시 쓰면 이 x를 다시 c 플러스 d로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b 곱하기 c 플러스 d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또 분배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분배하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에이씨 플러스 에이디, 그 다음 플러스 비씨 플러스 비디다. 이렇게 우리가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어요. 됐죠? 그래서 이게 복잡하면 그냥 C 플러스 D를 X, large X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분배를 해주신 다음에 요 결과를 얻어내고 나서 이 large X를 다시 C 플러스 D로 바꿔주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분배하면 이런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셔도 되고요. 요걸 조금 시각적으로 이해를 하려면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습니다. 요게 직사각형이에요. 근데 요 직사각형을 우리가 나눠서 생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나누고 요렇게 나눠 볼게요. 요렇게 나누면 요 길이를 A라고 하고 요 길이를 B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길이를 C라고 하고 요 길이를 D라고 하죠. 그러면 이 A 플러스 B라는 것은 바로 이 직사각형 가로의 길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C 플러스 D는 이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A 플러스 B와 C 플러스 D를 곱하면 이 전체 직사각형의 넓이가 나오겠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 직사각형을 네 개로 나눴습니다. 네 개의 서로 다른 직사각형으로 나눴죠. 그렇다면 이 전체 직사각형의 넓이는 이 조그만 네 개의 직사각형 넓이의 합과 똑같을 겁니다. 그래서 요 각각의 넓이를 구해보면, 자, 요 직사각형은 가로가 A, 세로가 C입니다. 따라서 넓이는 에이씨가 되겠고요. 자, 얘는 가로 B, 세로 C입니다. 그래서 비씨가 넓이가 되고, 요 직사각형은 가로가 A, 세로가 D입니다. 그래서 넓이는 에이디가 되는 거고요. 자, 얘는 뭐가 되냐 하면 가로 B에 세로 D니까 넓이는 비디 이렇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에이씨가 누구예요? 에이씨가 바로 요 넓이죠? 그 다음에 에이디는 누굽니까? 에이디는 요 넓이입니다. 그 다음 비씨는 요 직사각형의 넓이고요. 그 다음 비디는 요 직사각형의 넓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죠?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도 아, 얘가 곱해지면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거를 어, C 플러스 D를 X로 치환해서 생각하는 거, 이렇게 하는 방법 말고, 혹은 이런 그림을 이용하는 방법 말고, 여기서 바로 이 일로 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야만 우리가 좀 더 계산을 쉽게 빠르게 해낼 수가 있을 텐데, 요거 아주 간단합니다. 이거 어떻게 보시면 되냐 하면요. 자, 먼저 A를 보는 거예요. A와 C를 곱해줍니다. 그래서 요 에이씨가 나오죠? 그 다음에 A와 D를 곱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마치 이렇게 분배 법칙 하듯이 에이씨 더하기 에이디 이렇게 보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 하면 이제 비씨를 곱해줍니다. 그래서 요 비씨가 나오죠? 그 다음엔 비디를 곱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런 게 나왔을 때 계산하는 순서를, 자, 요걸 일 번, 요걸 이 번, 그 다음 요걸 삼 번, 요걸 사 번이라고 생각하시고 순서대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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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곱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이게 바로 이러한 다항식들의 곱셈을 해나가는 방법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방금 전에 했던 거 이용해서 간단한 예제 하나를 풀어볼게요. x 플러스 이와이라는 다항식에다가 삼 엑스 빼기 사와이라는 다항식을 곱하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 어? 선생님, 방금 전엔 a 플러스 b와 c 플러스 d였는데 지금은 마이너스네요? 이걸 안 배운 거 아닌가요? 그게 문제라면 이거 어떻게 바꾸면 되죠? 우리는 삼 엑스에 요걸 덧셈으로 바꾼 다음에 마이너스 사와이, 즉 마이너스 사와이를 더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이제 요걸 요렇게 요렇게 전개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전개할 때는 요렇게 곱하는 게 일 번, 요렇게 곱하는 게 이 번, 삼 번, 사 번 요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차로대, 차례대로 해주시면, 자, 일 번 x하고 삼 엑스를 곱해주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은 누구하고 누구하고 x하고 마이너스 사와이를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삼 번은 요게 삼 번이죠. 그래서 삼 번은 이와이와 삼 엑스를 곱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사 번은 얘입니다. 그죠? 그러면 얘는 이와이에다가 마이너스 사와이를 곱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정리해주면 요건 삼 엑스 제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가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만났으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육 엑스와이고요. 그죠? 그래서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알파벳 순서대로 적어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와 마이너스 사가 곱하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죠. 그리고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만나면 예, 마이너스가 되면서 마이너스 팔 와이 제곱 이렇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요걸 요렇게 전개하게 되면 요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걸 언제까지 플러스의 마이너스 사와이로 볼 거냐라는 겁니다. 그죠? 그냥 한 번에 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x에다가 삼 엑스를 곱해봤자 삼 엑스 제곱이죠. 그래서 x 앞에는 플러스가 있고 삼 엑스 앞에도 플러스 기호가 있다, 부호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니까 결과는 플러스고요. 자, 요렇게 곱할 때에는 x의 부호는 플러스, 그 다음 사와이의 부호는 마이너스니까 이 둘을 곱하면 아, 마이너스가 되겠구나. 그럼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 다음에 요렇게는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삼 엑스니까 플러스 육 엑스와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이와이에 마이너스 사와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팔 와이 제곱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굳이 요렇게 바꿀 이유가 없어요. 여기서 일로 그냥 한 번에 오시면 됩니다. 됐죠? 네. 요게 바로 다항식 곱셈의 가장 기본이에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이용하면 소위 말하는 곱셈 공식이라는 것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곱셈 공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 마치 다항식에서의 구구단 같은 거예요. 자, 우리가 초등학교 때 구구단을 외우지 않았다면 지금까지 수학을 할 수 없었겠죠? 근데 이 곱셈 공식이라는 것이 다항식의 곱셈에서 구구단 같은 역할을 합니다. 즉, 이 곱셈 공식을 제대로 알고 있지 않으면, 아, 좀 더 적나라하게 얘기하면 외우고 있지 않으면 앞으로 다항식의 곱셈에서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나오는 이 곱셈 공식을 그냥 싸그리 다 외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외우는 것뿐만 아니라 능수능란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곱셈 공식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를 가든 대학교를 가든 계속 사용하게 됩니다. 어? 아주 기본이 되면서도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럼 출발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이 a 플러스 b를 제곱하는 거예요. 이걸 제곱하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 자, 방금 전에 배웠던 대로 하면 a 플러스 b를 두 번 곱하면 되는 겁니다. 자, 전개 가죠. 자, 한 번에 갑니다. a제곱 플러스 에이비예요. 그래서 일 번이 a제곱, 이 번이 에이비, 그 다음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비에이 플러스 b제곱입니다. 그래서 비에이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돼요. 자, 그런데 에이비와 비에이는 서로 똑같은 거죠. 왜냐하면 교환 법칙이 성립되니까. 그래서 이건 그냥 두 배 에이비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여러분이 외우고 계셔야 될 부분은 a 플러스 b를 제곱하게 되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된다라는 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이거 외우셔야 돼요.
됐나요? 네. 그 다음 a 마이너스 b는 어떻게 될까요? 자, 얘는 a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입니다. 자, 이제 이거 안 그립니다. 그냥 바로 갈게요. 일 번 a제곱, 그죠? 이 번 마이너스 에이비, 그 다음 삼 번은 마이너스 비에이, 그 다음 사 번은 플러스 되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면서 b제곱 됩니다. 됐죠? 정리하면 a제곱, 그 다음 에이비나 비에이는 똑같은 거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 다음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외워야 될 부분은 a 마이너스 b를 제곱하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된다. 요걸 외워주셔야 돼요. 이 두 개가 곱셈 공식의 첫 번째입니다. 됐나요? 그래서 요거랑 관련된 예제를 같이 풀어보시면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이걸 제곱하면 어떻게 되겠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a에 해당하는 게 이엑스고요. b에 해당하는 게 삼와이입니다. 그러면 요 공식을 이용하면 자, 앞에 거 a의 제곱이니까 얘는 이엑스 전체의 제곱이 돼요. 플러스 두 배의 a 곱하기 b입니다. 그래서 이엑스에다가 삼와이를 곱해주시면 되고요. 플러스 뒤에 거 삼와이 전체의 제곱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죠? 그래서 그냥 요걸 a, 요걸 b라고 보면 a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b, 그죠? 그 다음에 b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정리하면 사엑스의 제곱 플러스 자, 이, 이, 삼 다 곱하면 십이죠. 그래서 십이 엑스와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삼와이 두 번 곱해주면 구와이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곱셈 공식을 외우고 있으면 요걸 간단하게 요렇게 한 번에 얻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연습하는 과정이니까 요 중간 단계를 거쳤지만 나중엔 여기에서 일로 바로 갑니다. 아, 앞에 거의 제곱 사엑스 제곱 두 배 얘 곱하기 얘. 그래봤자 요거 두 개 곱하면 육 엑스와이인데 거기에 두 배 하니까 십이 엑스와이. 그 다음 뒤에 거 제곱 삼와이 제곱은 구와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간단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와이 전체의 제곱 이거 어떻게 될까요? 똑같습니다. 얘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거 순서를 바꿔서 이와이 마이너스 x의 제곱해서 요 두 번째 거 이용하셔도 됩니다. 자, 첫 번째 거 이용하면 앞에 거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두 배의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그죠? 그 다음 플러스 뒤에 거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 제곱 이렇게 전개를 할 수가 있겠죠. 아니면 이거 쓰셔도 됩니다. 앞에 거 제곱, 그래서 이와이의 제곱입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이에이비니까 마이너스 두 배의 앞에 거 이와이, 그 다음 뒤에 거 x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플러스 b제곱입니다. 따라서 x의 제곱 이렇게 보셔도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그냥 x부터 써주시면 x의 제곱, 그 다음 요거 뭐 되죠? 마이너스 사, 자, 알파벳 순서대로 xy, 그 다음 플러스 사와이 제곱 되는 거 보시, 보실 수 있어요. 결과가 어때요? 똑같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예를 들면 삼 엑스 빼기 일의 제곱, 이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는 두 번째 거 사용하면 되겠죠? 그러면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그 다음 플러스 뒤에 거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구 엑스의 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됐나요? 그래서 요 두 가지 이건 꼭 기억하시고 외우시고 이런 데 적용까지 시킬 줄 알아야 돼요. 됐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곱셈 공식 두 번째는요. 소위 말하는 합차 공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에다가 a 마이너스 b를 곱하면 어떻게 될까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곱해보면, 자, 요렇게 곱하면 뭐 되죠? a 제곱 됩니다. 그 다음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에이비가 되고요. 그 다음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비에이가 됩니다. 그 다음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b제곱이 되는데, 자, 에이비와 비에이는 똑같은 거죠. 근데 한 번은 빠지고 한 번은 더해졌으니까 요거 두 개가 그냥 얼마가 돼요? 영이 돼버립니다. 따라서 얘는 a제곱 빼기 b제곱만 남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a 플러스 b에다가 a 마이너스 b를 곱하면 그냥 a제곱 빼기 b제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됐죠? 이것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x 플러스 일에다가 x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어떻게 되느냐? 간단하죠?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x제곱 빼기 일이에요. 간단하죠? 그래서 한 번은 덧셈, 한 번은 뺄셈이면 제곱 빼기 제곱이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이런 거 오 엑스 플러스 이 와이에다가 그 다음에 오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를 곱하면 뭐가 될까요? 자, 한 번은 덧셈, 한 번은 뺄셈입니다. 합차 공식이죠. 얘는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따라서 얘는 이십오 엑스 제곱 빼기 사 와이 제곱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간단합니다. 됐죠? 그래서 곱셈 공식의 두 번째는 뭐다? 소위 말하는 합차 공식입니다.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를 곱하면 a제곱 빼기 b제곱이 된다. 기억하셨죠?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곱셈 공식의 세 번째는 뭐냐 하면요. x 플러스 a에다가 x 플러스 b를 곱하면 뭐가 될 거냐라는 겁니다. 자, 전개합니다. 이렇게 곱하면 x의 제곱, 그 다음 이렇게 곱하면 bx가 되죠. 그 다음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에이엑스가 되고요. 그 다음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에이비 됩니다. 그래서 요거 정리해 주시면 x제곱, 자, 그 다음 요거는 엑스엑스로 묶으면 되겠죠. 그래서 알파벳 순서대로 쓰자면 a 플러스 b 곱하기 x 요렇게 묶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에이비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또 기억하셔야 될 것은 x 플러스 a에다가 x 플러스 b를 곱하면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비가 된다라는 거, 요것도 외워주셔야 됩니다. 됐죠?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 해볼까요? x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x 플러스 사. 요거 곱셈은 어떻게 될까라는 건데, 자, 요거 룰대로 가면요. 이것도 헷갈리면 어떻게 보시면 되냐 하면 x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x 플러스 사 이렇게 두 개를 곱해주는 걸로 생각하셔도 되죠. 그러면 자, x의 제곱입니다. 그 다음 플러스 요, 요것과 요거 a 플러스 b를 더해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가 되고요. 거기에 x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아, 플러스 에이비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x입니다. 왜냐하면 마이너스 삼에다 사를 더하면 일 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외워서 하면 좋겠지만, 아, 나는 이거 외우는 게 좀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시면 사실 이거 그냥 이렇게 전개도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그죠? 이거 그냥 이렇게 전개하면 아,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십이 뭐 이렇게 하셔도 큰 문제는 없어요. 그렇지만 요걸 외우고 있다라면 조금이라도 쉽게, 그죠? 좀 더 빠르게 요걸 전개해낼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를 굳이 플러스의 마이너스 삼으로 볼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여기서 바로 전개를 해도 어떤 결과를 얻을 수가 있냐 하면요. 자, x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과 사를 더하는 겁니다. 그냥. 그럼 마이너스 삼과 사를 더하면 어떻게 돼요? 일 되죠? 그러면 플러스 일 엑스입니다. 그럼 x 써주시면 되고요. 이거 두 개 곱하세요. 그럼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죠? 요게 그걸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굳이 이걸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볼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아, 여기 있는 상수 두 개를 더해주는데 요건 마이너스 삼으로 보고 요건 플러스 사로 보고 더해주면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요게 몇 번째 거? 곱셈 공식의 세 번째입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곱셈 공식의 네 번째는요. 에이엑스 플러스 b, 그 다음에 씨엑스 플러스 d 이걸 곱하는 거예요. 자, 이것도 그냥 전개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에이씨엑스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에이디엑스가 됩니다. 그 다음은 요렇게 곱하면 비씨엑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비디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거 정리해주면 그냥 에이씨엑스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x로 묶습니다. 그러면 에이디 플러스 비씨의 x가 되는 거고 플러스 비디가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또 외워주셔야 될 부분은 에이엑스 플러스 b에 씨엑스 플러스 d를 곱하면 에이씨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디 플러스 비씨의 x 플러스 비디가 된다라는 것. 예, 요걸 외워주셔야 돼요. 됐죠? 자, 그럼 요것도 간단하게 예제 한번 풀어볼까요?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에다가 오 엑스 빼기 y를 곱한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그냥 아, A는 삼이고 B는 사 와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걸 굳이 외우는 게 나는 버겁다라고 생각되시면 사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셔도 큰 문제는 없어요. 그죠? 자, 그러면 먼저 그냥 전개해 볼게요. 요렇게 두 개 곱하면 십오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와이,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이십 엑스 와이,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입니다. 그죠? 그래서 정리하면 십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아, 플러스인가요? 십칠 엑스 와이, 그 다음 빼기 사 와이 제곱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걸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나타내면 자, 삼 엑스 오 엑스니까 십오 엑스 제곱이 되고요. 자, 그 다음 플러스 에이디입니다. 자, A는 삼으로 보시면 되고요. D는 마이너스 y로 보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삼 와이 이렇게 쓰시면 되고 플러스 그 다음에 비씨입니다. B는 사 와이라고 보면 되고요. C는 오라고 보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사 와이에다 오를 곱하면 이십 와이가 돼요. 이거에 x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 B하고 D를 곱하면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거 계산하면 음, 플러스 십칠 와이엑스니까 예, 알파벳 순서대로 써주면 플러스 십칠 엑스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아 이거 너무 외우는 게 부담스럽다라고 생각되시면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요렇게 요렇게 하나씩 그냥 전개하시면 됩니다. 그죠? 못하는 것보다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나으니까요. 그죠? 근데 이것도 몇 번 해보다 보면 이 과정 안 거칩니다. 그냥 여기서 일로 바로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많이 해보는 거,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몇 가지 예제만 지금 풀어드렸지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교과서 참고서에 어마무시하게 많은 문제들이 나올 겁니다. 그걸 풀면서 이 짓을 내가 왜 하고 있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그걸 함으로 인해서 내가 익숙해지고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전개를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푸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배웠던 곱셈 공식 네 가지를 전개하면 이겁니다. 이거 다 외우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눈으로 보고 손으로 쓰, 쓰면서 익히시고 문제를 풀면서 적용하셔야 됩니다. 아셨죠?